에, 이어지는 준결승전은 전주 신성초등학교의 강민석 그리고 인천 용일초등학교의 김민성 선수입니다.
네.
이 두 선수도 뭐 만만치 않은 선수들인데요. 강민석 선수
네.
들배지기가 특기인 선수입니다.
올해 들어서 네, 열두 살 육 학년생이고요.
올해 네,
일 미터 오십팔 센티미터 칠십사 킬로그램 덜빼기고요. 이천십일 년 시도대학 역사급 이 위를 차지한 기록이 있습니다.
올 봄에 처음으로 씨름을 시작했다고 해요.
네, 자, 인천 용일초등학교의 김민석 선수 올해는 열두 살이고요.
네.
일 미터 육십오에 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.
자, 김민성이 들었어요. 김민성 들어서 들어서 정리합니다.
빗장거리죠?
빗장까지. 다시 왼덕거리. 다시 들어서 정리합니다.
아, 들배지기, 예.
들배지기.
아, 우리 초등학생들의 씨름이 오히려 더 박진감 넘쳐 더 재밌네요.
어,
<laughs> 네. 뭐 선생님이 시키는 그대로 들어가면은 이런 기술만 딱 해라 라고 이야기하면 그대로 지금 이제 지시에 따라가는 전혀 변칙이 없이, 자, 들배지기에 지금 현재 에, 김민석 선수가 오, 모든 지금 현재 열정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.
들배지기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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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성실하고 하체가 좋다는 평을 받고 있는 김민성. 또 백두급의 동명이인 김민성 선수가 또 있지 않습니까?
네.
네. 이제 둘째 판입니다. 다시 또 들었어요. 들어서 들배지기, 들배지기.
네, 들배지기죠?
이 대 영 들배지기로서 김민성 선수가 결승에 올라가서 이제 금천초등학교 신희호 선수와 어린이 씨름왕을 다투게 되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자, 청 쪽에는 청주 금천초등학교의 신희호 선수.
네.
자, 올해 오관왕의 선수죠. 자, 지금 현재 들배지기로 김민석 선수가 완벽하게 마무리 지어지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.
멋지게 들배지기.
아, 허리 튕기는 힘이요.
네.
상당히 좋아요.
네.
네.
자, 이제 잠시 후에는 천하장사 씨름대회 이제 팔 강 선발전이 계속되겠습니다. 여기는 삼산이주의 고향, 고장 김천입니다.